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2017년 9월 6일 수요일 김일봉 초음파 교실 소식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하반기 김일봉 초음파 교실 첫 번째 강좌가 오늘 저녁 8시 김일봉 내과의원 6층 소정강당에서 개최됩니다. 7월 말부터 8월 한 달 동안 우리 김일봉 초음파 교실은 방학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방학 후에 첫 번째 강좌가 오늘 열리게 됩니다. 오늘 김일봉 초음파 교실은 그동안 여러 선생님들과 밀린 이야기하고 또 하반기 여러 가지 계획에 관해서 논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제 서울에서 용초사 제14기 3차 워크샵이 서울 서부역 맞은편 디오빌 오피스텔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예, 선생님들이 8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비뇨기계, 특히 신장 초음파 스캔을 아주 재밌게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참가 선생님들은 아주 진지하고 열성적으로 참여하셔서 워크숍이 8시 반부터 시작해가 10시 45분까지 늦게까지 진행됐습니다. 저는 거기에서 자고 또 아침에 일찍이 우리 대구로 또 김일봉 내과로 왔습니다. 조금 몸이 피곤하지만 굉장히 보람찬 하루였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요번에 번역했는 복부 초음파 정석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 책은 일본의 동방의료센터 오모리 병원의 마루야마 게니치 선생님이 편집하시고 세 분의 저자가 집필했습니다. 저하고 저희 딸 김현정이가 번역을 했습니다. 이 책은 내용이 아주 충실합니다. 초심자를 위해서 아주 내용이 충실하고 사진도 선명합니다. 이렇게 사진도 선명하고 내용도 아주 이렇게 초심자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아주 잘 만들어진 책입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이걸 보시고 굉장히 적극 추천하고 계십니다. 이 책은 주 메디안북인데 02732-4981 www.mcbook.co.kr로 문의하시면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용초사 제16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용초사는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이라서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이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2016년 1월부터 시작돼서 지금 14기가 진행되고 10월 14일부터 10월 30일까지 제16기가 회원을 모집합니다. 정원 8명인데 지금 6분이 신청하셨습니다. 그래서 두 자리 남았습니다. 빨리 신청하셔야 됩니다. 토 일요일은 제가 강의를 담당하고 하 목요일은 제가 하기도 하고 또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 회원이나 또 대구 김일봉 초음파 교실의 강사님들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오신 저희 병원 증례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증례를 소개해 드립니다. 첫 번째 증례가 되겠습니다. 이분은 71세입니다. 여자분이시고 오빠 두 분이 췌장암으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걱정이 돼서 screening 초음파 검사하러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초음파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심하부 종단상 left lobe죠. Left 요 stomach입니다. Aorta heart가 됩니다. 하트가 되고 요거는 심하부 종단상에서 inferior vena cava 여기 S1이 됩니다. S1 되고 여기 left lobe입니다. 그 다음에 심하부 횡단 스캔에 left portal horizontal umbilical portion 여기 left lobe lateral segment left hepatic vein입니다. 다음에 요거는 이쪽이 GB 쪽이고 IVC ligamentum venosum S1이 됩니다. 이 left lobe lateral segment 이쪽은 medial segment가 되겠습니다. Left horizontal umbilical portion이 여기 4번이 됩니다. GV고 right lobe 되겠습니다. 예, GB right portal anterior posterior anterior이 되고 요건 right hepatic vein이 되겠습니다. 자, right lobe의 posterior inferior 쪽 6번 부분에 1.9, 1.3cm hepatic cyst 보입니다. 지금 요 보이는 게 후방음영 증강이 보이죠.
Right hepatic vein, middle hepatic vein입니다. Hepatic vein이 정상입니다. Hepatic cyst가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GV입니다. GV는 정상이고 portal vein입니다. Extrahepatic portal vein, intrahepatic portal vein. Right liver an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 약간 지방 침윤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뭐 특별한 병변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posterior inferior 쪽에 hepatic cyst가 관찰됩니다. Hepatic cyst, right kidney. 근데 이쪽에 보이는 이것은 vertical column view입니다. 신실질이 커져가지고 중심에코 복합체로 신전되는 겁니다. Normal variation이죠. 여기 vertical column view입니다. Vertical column view. 특별한 이상 소견은 아니고 normal variation입니다. 걱정하는 췌장, 췌장은 fat가 old age 때문에 췌장의 acini가 atrophy 되면 췌장의 이제 조직에 fat가 infiltration 돼가 고에코로 보입니다. 요번이 SMV splenic vein head 부분 neck body tail입니다. Pancreas의 fat가 accumulation 된 소견입니다. 예, pancreas 종단상. 그 다음에 여기에 pancreas neck uncinate, pancreas head proper, pancreas 지방이 침윤되는 pancreas의 sinus lipomatosis, pancreas의 pancreas lipomatosis 지방 침윤증이 됩니다. Left kidney 정상이고 left kidney 단축상이고 spleen입니다. 예. Urinary bladder, urinary bladder uterus가 됩니다. 이 환자분은 이 hepatic cyst S6번에 있고 그 다음에 그 pancreas의 fat infiltration old senile change로 생각됩니다. 그 외에는 특별한 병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증례가 예. 다음 여자분이시고 어제 오전부터 설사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구토는 없었고 발열은 없었고 하복부 통증, 하복부 둔통하고 설사를 주소로 내원했는 분입니다. 여자 61세가 되겠습니다. 한번 초음파 소견을 보겠습니다. 여기 stomach이죠. Stomach 약간 distension 되고 안에 액체와 가스가 저류되어 있습니다. 이 pancreas죠. Pancreas SMV splenic pancreas head body입니다. 요거가 stomach입니다. Pancreas 정상이고 GV도 정상입니다. GB, 그 다음에 portal vein extrahepatic bile duct도 정상입니다. 그 다음에는 small bowel이 이렇게 small bowel이 dilatation 됐습니다. Small bowel jejunum 쪽에 dilatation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우하복부 횡단상 right psoas muscle terminal ileum이 이렇게 dilatation 되어 있습니다. 액체로 차 있죠. 여기 psoas muscle, 여기 terminal ileum, 이쪽에 여기 appendix로 생각이 되는 tubular structure 보입니다. 네. 자, 여기 sigmoid colon, sigmoid colon이 많이 dilatation 되고 안에 액체로 차 있습니다. Linear probe로 봤습니다. Left psoas, right psoas muscle terminal ileum입니다. 요 terminal posterior하고 psoas muscle 사이에 요 tubular structure 보이죠? 여기 appendix입니다. Terminal ileum 내강이 확장되어 있습니다. 칼라 도플라에 증가된 혈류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psoas, right psoas muscle appendix terminal ileum. Terminal ileum의 back view는 보이지 않고 내강의 액체와 내용물로 충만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sigmoid colon입니다. Sigmoid colon에도 back view는 보이지 않고 내강 안에 이 내용물로 충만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장염, 급성 장염이고 appendix는 normal인 증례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초음파를 처음 배우시는 분을 위해서 초음파 스캔법 DVD를 만들어서 많은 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DVD는 초음파를 처음 배우시는 분을 위해서 초음파 스캔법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복부 전영역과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DVD는 우송료를 포함해가 33만원입니다. 대구 김일봉내과 053-743-2089, 010-4531-2089로 문의해 주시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만든 동영상 DVD 동영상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right liver의 subcostal skin posterior inferior dorsal이 되고 posterior superior는 여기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posterior inferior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Posterior inferior 볼 때는 이렇게 probe를 좀 더 lateral 쪽으로 이동합니다. Probe를 한번 보시면 그야말로 끝까지 가야 되죠. 이쪽으로 horizontal에 가깝습니다. 자, 배를 불룩하게 보시고 이렇게 probe 위치가 완전히 liver의 끝까지 마진까지 가져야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보이는 요 portal vein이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inferior ventral, posterior inferior dorsal입니다. 여기에 liver의 right liver의 end죠. End까지 이렇게 관찰해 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posterior superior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Probe를 한번 봐주십시오. 보통대로 쓰십시오. 이쪽이 posterior inferior이기 때문에 probe는 이렇게 좀 세워야 되죠. Horizontal하고 세웁니다. Posterior superior는 이쪽이기 때문에 조금 oblique 하면서 눕혀야 되죠. 눕혀야 이 위쪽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한번 posterior superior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눕혀가 배를 불룩하게 한번 해보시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Posterior superior는 관찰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자, 배를 불룩하게, 야, 나왔어. 또 하면은 다시 배를 불룩하게 posterior superior 나오니까, 자, 여기에 나왔죠. 야, 요겁니다. 자, 여기에 posterior에서 요렇게 갈라지고 요렇게 갈라졌죠. 요 부분이 pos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입니다. 여기 posterior inferior입니다. Posterior inferior 6번이고 요거는 posterior superior. 왜 superior는 횡격막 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summarize를 해보겠습니다. Posterior inferior 사진하고 posterior inferior 보겠습니다.
자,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DVD입니다. 이 DVD로 공부하셔가지고 다가오는 초음파 보험화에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